안녕하세요 형님들, 오늘 구글 캐릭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. 괜찮은 매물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신검을 많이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, 이 캐릭도 금방 팔릴 것 같네요. 캐릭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. 레벨은 팔십칠 렙에 사십육 점 칠 퍼센트 신성검사 캐릭이고요. 장비 살펴보겠습니다. 비각인 축팔 마법방어 투구, 비각인 수령 삼 단 축 구 악한, 그리고 각인 축 칠 고판 칠이에요. 칠짜리 오짜리가 아닙니다. 그리고 비각인 축팔 강철부츠, 비각인 축팔 강철각반, 육 티셔츠에 육 경갑이고요. 비각인 축 마법망토, 그리고 각인 축 칠 신성요방, 그리고 각인 축 칠 돌장 있고요. 축오푸기, 유검기, 바람칼골 벨트고, 목걸이는 이벤트 끝나면 이제 해골 목걸이 있으세요. 그리고 축오용반, 오용반, 비각으로 쌍기백 있으시고요. 백금팔찌 있습니다. 그리고 힘룬의 육소인장, 오 회복인장 있고요. 이 캐릭터 엘릭서는 십 엘릭이고요. 하프 엘릭은 오 엘릭입니다. 이렇게 해서 근댐이 백십오, 금명이 백사십, 리덕 이십, 피브이피 리덕 십사 나오는 캐릭이고요. 다음은 변신입니다. 변신해서 천상의 기사 포함해서 아홉, 열여덟, 열아홉 마리의 영변 있고요. 격수들이 꼭 필요하다고 말하는 붉은 호크, 뭐 오우거킹, 미노타우루스, 진데스의 나이트워치까지 다 있는 캐릭입니다. 그리고 호노스 있고요. 엘모는 법사 하나가 부족한 상태예요. 드워프도 한 마리가 부족한 상태고요. 마법 인형은 영인 아홉 마리, 그리고 다이아몬드 골렘 있고요. 아까 잠깐 넘어갔었는데 일단 영인 중복 하나 있고요.
디 님 추천 감.
변신해서 중복 두 개 있습니다. 영변. 다음은 컬렉션입니다. 컬렉션은 피통 천팔백육십, 아이템 등록률 이십팔 퍼센트에 완성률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그리고 문양, 문양은 에바 아홉 번에 여섯 시에서 한 칸 모자르고요. 파아그리오 아홉 번에 여섯 시, 마프르 열 번에 여섯 시에서 한 칸 모자르고요. 타이아 여덟 번에 다섯 시, 그랑카인 아홉 번에 다섯 시, 아이나사드 여덟 번에 다섯 시에서 한 칸 모자란 상태입니다. 그리고 수호성, 수호성은 파이어 붐까지 뚫어 놓으셨고 밑으로 갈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. 부장이 없어졌으니까 금방 할 수 있습니다. 이 캐릭터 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관심 있으신 형님들은 우측 하단에 카카오톡으로 카톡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형님들 감사합니다.